듬뿍 찍어가지고 더 구워 먹을래. 제품으로 고급진 안주로 만드는 안주 메이커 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기를 준비했어요. 참피디 형님께서 리뷰하셨던 삼겹 뒷고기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그 진짜 삼겹살이 있습니다. 진짜 삼겹살과 삼겹 뒷고기의 장단점은 어찌할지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반야월이 삼겹 뒷고기는 저번에 저도 한번 구워 먹어봤었는데 그 좀 썰어 먹기 힘들고 좀 귀찮다, 그래서 얇게 점여서 나온 제품이 있어요. 항정살이랑 볼살 붙여가지고 싹 밀어가지고 삼겹살 모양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훨씬 구워 먹기 용이하게 돼 있죠. 삼겹살만큼 구워 먹기가 쉽습니다. 건강아지트란 곳에서 1kg에 14,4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두 팩이 옵니다. 500g 한 팩을 깐 거고요. 포장도 기가 막히게 잘 돼 있죠. 야씨, 고급진 포장으로 바꿨습니다. 삼겹살은 제가 마트에서 1,880원에 사왔습니다. 지방과 살의 비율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고기 삼겹 뒷고기고요. 항정살이나 볼살이나 이게 냉동에서 붙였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놓으니까 다 떨어져. 고기 잡내 잡는 법 좀 가르쳐주세요. 예, 고기 잡내는 대부분 이 겉면에 피가 상하거나 지방이 산패하는 거예요. 대부분 냄새는 피에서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생고기 바로 그냥 물에 다 빠뜨려. 찬물에 다 빠뜨리면 됩니다. 피물이 다 씻겨 나가면서 잡내가 제거되는 거예요. 자, 불을 올리시고 고기를 구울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불판을 최대한 달구는 겁니다. 당연히 동시에 구워서 맛을 한번 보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고기부터. 자, 연기가 나면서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삼겹살도 한 줄 올려야지. 아, 네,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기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집에서 구워 먹기는 좀 힘들 수도 있다는 거. 소금 뿌려야 돼요. 밑간을 좀 해주는 게. 자, 소금 싹. 자주 뒤집으면은 마이야르 반응을 할 시간이 없어. 이게 충분히 익혀질 시간을 줘야 됩니다. 자주 뒤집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예. 야, 이게 죽인다 색깔. 와우. 근데 이게 덩어리 졌을 때보다 훨씬 굽기 편해요. 배치를 잘해야 돼. 이거는 비교 리뷰니까 절대 섞이면 안 돼. 야, 연기 오졌다. 야, 씨. 이거 소방차 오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게 화면은 안 보이는데 진짜, 진짜 겁나 많이 나요. 화재 경보가 울리게 생겼습니다. 자, 불을 끄고 반야월 삼겹 뒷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고소하다. 미쳤다. 아. 고소한 맛에 와, 식감까지 그냥 끝났어요. 그 다음에 삼겹살, 전통의 강자 삼겹살을 먹어볼게요. 이거는 말을 안 해도 알잖아. 아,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삼겹살이 더 맛있네. <laughs> 여러분, 한잔 합시다. 챔. 아, 기름이 고기가 더 많기 때문에 고소한 맛은 훨씬 강합니다. 식감과 고소함은 인. 삼겹살은 그 조화가 훨씬 좋아요. 조화가. 이거는 고소한 맛에 너무 편중돼 있거든요. 좀 물릴 수도 있어. 근데 이거는 아주 조화가 좋습니다. 맛이 많이 먹을 수 있는 건 삼겹살입니다. 근데 그런 것도 아니다. 개인 차겠죠. 그냥 몇 점 먹었을 때 임팩트는 뒷고기 쪽이 훨씬 강하다는 거. 이 감칠맛이랑 삼겹살의 감칠맛이 좀 달라요.
삼겹살은 여운이 좀 길게 가는 감칠맛, 이거는 바로 빡 세게 오고 여운이 좀 없는, 당연히 비싼 부위인 삼겹살이 그 여운에 의해서 맛있습니다. 자, 일단 쌈을 뒷고기부터 쌈 싸 먹어볼게요. 여러분 보이시죠? 바로 이렇게 쌈이랑은 리뷰가 달라. 야, 가시죠. 한잔 먹고 얘기할게. 한잔 합시다. 챔. 야, 쌈을 쌌을 때 느낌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거의 뭐 맛이 비슷하다는 거죠. 갈치소스에 찍어서 넣고, 야, 이 갈치소스 쌈장. 이 비교 리뷰를 통해서 삼겹살이 얼마나 맛있는가를 더 <laughs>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비싼 삼겹살 사왔거든요. 야, 뒷고기가 비빌 수준이 아니다. 자, 갈치소스 찍어서 삼겹살 먹어볼게요. 감칠맛 들어와. 감칠맛이 삼겹 뒷고기가 훨씬 멸치젓이랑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갈치속젓이 돼지기름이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내 생각에 맞어. 역시 고기 맛있어. 훨씬 이 갈치속젓이 잘 어울려요. 와, 나이스. 야, 많이 못 먹는다, 길게 먹기는 힘들다 했는데 그거를 다 해결할 건 이 갈치속젓입니다. 이거 둘 중에 뭘 먹으려면 삼겹살을 먹겠습니다. 얘는 그냥 화려한 친구, 야는 진국입니다. 별미로서 잠깐 잠깐 먹을 수 있겠죠. 이렇게 딱 듬뿍 찍어가지고 삼겹살이랑 뒷고기랑 섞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섞어 먹으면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이시죠? 욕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한잔 합시다. 챔. 야, 개맛있네. 뒷고기에 진한 맛이 올라옵니다. 삼겹살에 길게 끌고 가는 그 감칠맛이 올라오면서 이것이 바로 완충작용. 자, 신김치를 자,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나 뒷고기 더 구워 먹을래. 뒷고기는 항정살이랑 이게 볼살이랑 붙어있는 모양인데 녹으면 다 떨어져. 아, 그거 아쉽다. 저도 삼겹살 배에 많이, 저도 진짜 많습니다. 우리 아저씨들은 다 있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이거 혼자 처먹는다고 우리 와이프 생각을 못했어. 아, 혼자 신나게 처먹었네 진짜. 아, 삼겹 뒷고기 올려가지고 김치 밥을 넣어서 This is 삼겹 뒷고기 정식. 자, 마늘도 좀 올려주고 정식을 전달하고 왔습니다. 남편으로서의 도리는 다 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은 반야월 삼겹 뒷고기와 일반 진짜 우리가 흔히 먹는 삼겹살을 같이 구워서 비교해서 리뷰 한번 해보았습니다. 굉장히 그 뒷고기는 굉장히 진한 임팩트가 강한 맛을 내는 거예요. 삼겹살은 우리가 아는 맛이 더 무섭다는 그 은은한 매력. 저는 이게 삼겹살의 대체가 가능할까 해서 조금 먹어봤는데 삼겹살의 대체는 아닌 것 같고요. 각자 부위만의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고기 부위였습니다. 둘 다 너무 맛있었고요. 예. 아, 정말 즐겁게 먹었습니다. 만약에 구비를 해놓는다면은 둘 다 구비를 해놓을 것 같아요. 자주 먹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과 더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자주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